음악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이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아 평안하여라. 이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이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이 험산 줄령 넘리라. 온몸이 고난하. 저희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드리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아와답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 90편입니다. 시 90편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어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이 시는 모세의 시입니다. 모세가 왜 이 시를 기록했는지 정확하게 그 배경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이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감을 허락받지 못한 이후에 쓴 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시인인 모세는 무엇을 노래하고 있습니까? 모세는 이 시에서 크게 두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람의 미약함입니다. 정말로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대대에 걸쳐서 계시고 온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계셨죠. 자, 주의 앞에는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짧습니다. 그 인생이 짧습니다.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드는 꽃과 같습니다. 길어봐야 70, 80의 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렇게 사람들은 미약한 존재입니다. 물론 조금 나아졌어요. 이제 뭐 우리 100세 시대니까 뭐 100세를 산다 하지만 그것도 사실은 짧은 것이죠. 자, 그리고 모세가 다루는 두 번째 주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진노하심입니다. 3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자, 5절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홍수로 쓸어내시죠. 자, 7절에서는 주의 노예에 사람들이 소멸된다라고 합니다. 9절에서는 주의 분노 중에 우리의 날이 지나간다라고 합니다. 11절에서는 주의 진노의 두려움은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진노는 누구를 향해서 나타나십니까? 당연히 죄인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또 그들의 죄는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그 진노를 당하는 이스라엘은 어떤 존재였다고요? 바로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는 인간들은 결국 평생 동안 고통과 슬픔 속에서 살다가 사그라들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허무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모세는 12절부터 다음과 같이 간구합니다. 그 첫째는 바로 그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모세의 이런 간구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은 그야말로 먼지와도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도 짧은 것이죠. 그렇기에 모세는 인간들이 먼저 자기들의 짧은 인생을 깨닫고 영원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얻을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 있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것마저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지혜로운 마음을 얻으면 그것조차도 얻으려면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 주셔야 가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는 하나님께 그 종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합니다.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자, 모세는 하나님께 이제 다시 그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시며 그들에게 기쁨을 회복시키시기를 간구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고난도 주셨지만 이제는 그들에게 그 괴로웠던 날만큼이나 기쁨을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모세의 이런 간구는 우리들에게도 큰 도전을 줍니다. 오늘 죄인된 우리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도 우리 인생의 짧음을 깨달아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 인간들은 짧은 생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이 짧은 생에는 정말 순종함으로만 채워가도 모자라고요. 사랑하기만 해도 모자란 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들의 욕심을 채우려 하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 모세는 우리의 이런 짧은 생각이 결국 우리의 죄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그 삶이 짧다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짧은 줄을 알아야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고 영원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오면서도 우리 권사님이랑 옛날 생각 잠깐 했는데 엄청 시간 짧아요. 우리 옛날에 막 시내가에 얼음 깨고 빨래했다 그런 얘기를 잠깐 나눴는데 진짜 엊그제 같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얼마나 이렇게 좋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빨라요. 그런데 오늘 이 날을 또 엄청난 시간이 흐른 다음에도 야, 그때 우리 그랬었는데 또 그거 그렇게 기억한다니까요. 그런데 아, 시간 빠르다. 이거 우리가 그것만 기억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빨리 갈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이 세월 짧은 것을 빨리 기억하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시간을 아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매일 짧은 시간 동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너희 뭐 했니? 했을 때 하나님, 저는 이렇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짧은 시간입니다. 시간 짧다는 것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이 짧은 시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그것도 함께 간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되 우리 인생의 짧음을 깨닫고 지혜로운 마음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영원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들은 매일매일의 시간을 값지게 사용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하고요, 자기들이 고난을 당한 만큼 기쁨을 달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강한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셔서 이제 그들을 붙들어 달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요, 정말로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노 중에 있는 우리 미약한 존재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하나님이 이 진노하심을 견뎌낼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에서 그저 먼지처럼 날아가고요, 꽃잎처럼 사그라들어 버리는 존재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돌아보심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늘 기쁨 주시기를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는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영원하심을 보며 인간의 연약하고 유한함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짧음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그 연약한 존재들에게 하나님께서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이 기도는 여전히 우리들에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은 여전히 유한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이 짧은 세월을 계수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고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에 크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다시 지혜를 주시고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겸손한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긍휼로 만족을 누리시는 사랑하는 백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우리는 무능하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국 가게 될 것인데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이 인생을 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안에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도 천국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쁨을 놓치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곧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생각하고 또 우리가 받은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에 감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 좋은 날을 세상의 방탕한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돌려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주님, 이 기도의 시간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